최고의 상품을 찾아주는 프라이스 마스터가 여러분의 스마트한 쇼핑과 함께합니다. 가장 높은 인기의 베스트 5와 믿을 수 있는 가격과 평점, 그리고 후기까지 신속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5위입니다. 에버홈 오감 공기청정 미니 제습기가 40% 할인된 가격으로 당신을 기다려요. 쾌적한 실내 환경을 위한 650ml 제습 능력을 갖춘 이 제품을 77,400원에 만나보세요. 깨끗한 공기를 경험하세요. 4위입니다. 캐리어 제습기. 빠른 건조와 강력한 제습 능력으로 쾌적한 공간을 만들어 보세요. 지금 32% 할인된 특별가에 만나보세요. 20L 대용량 제습기로 꿉꿉함은 안녕. 3위입니다. 캐리어 25년형 신제품 제습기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1등급 에너지 효율로 전기료 걱정 없이 쾌적함을 누리세요. 24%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2위입니다. 캐리어 제습기 16L YCDHM-C016LROW. 쾌적한 실내 환경을 위한 완벽한 선택입니다. 지금 5% 할인된 특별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19만 8,550원의 놀라운 제습 능력을 경험하세요. 1위입니다. 롯데알미늄 제습기 12L LDH-7000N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63% 할인으로 12만 9천원의 쾌적한 환경을 만들 수 있습니다. 쾌적함.